오픈하고 씩씩하게 다녀가는 거예요.
화산이 어떻게 폭발해요?
봉!
한 번 더, 한 번 더. 어떻게, 한 번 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선생님 무서워요.
그래도 씩씩하게 가고 있을게. 뭐랑 선생이랑 같이 가면 되잖아.
네.
해볼까요?
화산 폭발하세요! 화산 폭발했어요!
우! 어떻게 해야 되지? 선생님 먼저 가주세요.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무서워요.
여기 가세요.
글로 가라고?
그럼 불 가질게요.
네.
불 가야 돼요?
네, 불 켰어요.
됐습니다. 이제 성공했습니다. 이제 화산 폭발 끝났어요. 이제 밖으로 가도 돼요.
선생님 괜찮아요, 이제?
네.
아까 너무 무서웠어요.
울지 말고 들어가면 되나?
무서워요.
울지 말고 들어가.
<laughs>